와, 계속 비 온다.
아빠 여기 와이파이 된다.
진짜가. 보통 그런데 잘 없잖아.
영덕 최고다.
어제는 그, 그, 그쪽에서는 안 됐잖아. 아, 그건 포항이구나. 월포는 그 포항 아이가?
음. 뭐, 뭐, 어, 경계.
어. 하여튼 강구항에는 이 와이파이도 되네. 공짜 와이파이. 이야, 영덕 좋은 도시다. 좋다. 아, 한숨 더 자자. 아, 비는 오는데. 아, 근데 다 좋은데 배가 고프다. 아, 이거 짜장면 뭐 하는 데 없나?
오, 아빠 천재다.
어,
배달의 민족 찾아볼까?
찾아봐라.
여기 어디지?
영덕
영덕 강구항. 짜장면 집은 저 반대편에 있긴 있어. 안에서 뭐 끓여 먹지도 뭐하고, 씨.
강구항 여기 어디야? 그래서 정확하게.
음, 강구항 정확하게 강구항.
강구항이야?
그래.
공영주차장.
공영주차장?
공영주차장으로 배달시키라.
<laughs> 아 진짜 그렇게 한, 여기 마, 여기 공원이지?
아, 야, 짜장면 열 시 넘어야 한다. 지금 이제 여덟 시 반인가 그렇잖아.
이거 너무 좋아. 힐링돼. 고양이 한 마리 뽑아볼게.
와, 이거 우박이다, 우박.
진짜 뽑으면 진짜 안 된다.
아니, 우박 온다니까, 우박.
아빠 밖에서 정원, 정원만 머리 다치니.
아.
<laughs>
와.
뭘 또 받으러 가노?
우박, 우박.
초딩이가.
우박 온다니까. 어딨노? 맨날 맨날.
아빠 비 와가지고 비 맞고 약간 실성을 했는 것 같다.
그쪽으로.
실성을 했어.
비 맞고 실성을 했네, 아빠.
이봐, 우박이다, 우박.
우리한테 실성했다 카드노.
우박 처음 보나?
아니야, 여, 이런 데서 우박 만나 신기하잖아.
실성을 했네. 실성을 했어.
와, 또, 요만하네, 요만하네, 우박이. 이봐, 이봐, 튀잖아, 튀잖아, 봐. 저봐, 내가 튀는 거 한번 보여줄게. 이봐, 우박이라니까, 이거.